쏙쏙 부동산입니다. 자, 오늘부터 모아타운, 이 모아주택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자, 굉장히 중요합니다. 뭐 어쨌든 서울시 정책이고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아, 되고 있는 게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모아타운 어, 이런 부분인데, 거기다가 덧붙여서 어, 오세훈 서울시장의 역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 이 한강입니다. 그래서 어, 르네상스 어, 대한 한강, 르네상스 시즌 투, 그레이트 한강이라는 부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던 이 세 가지 이 테마가 많은 분들의 좀 관심을 갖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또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이런 신속통합기획이라든지 어, 모아타운에 대해서 어, 윤석열 대통령까지 나서서 도심의 공급을 어, 확대하는 방안으로 적극적으로 어, 좀 활성화시키고 완화를 시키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모아타운 공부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모아타운에 대한 어, 개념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첫 번째로는 우선 이 정비 사업이 이 서울 지역의 그 신규 주택 공급의 유일한 해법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자, 일반적으로 대량으로 이제 공급을 늘리는 방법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게 도시개발 사업처럼 서울 및 뭐 수도권의 뭐 일부 논밭, 뭐 농경지를 수용해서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택지를 만들어서 뭐 신도시죠. 신규 아파트를 짓는 것. 어, 또 서울 주변의 경기도에 지어진 일 기에서 이 기 신도시 및 삼 기 신도시 예정지 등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이 서울의 경우에요, 이러한 농경지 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부 그린벨트라고 불리는 개발 제한 구역을 해제해서 이 아파트를 공급하곤 했습니다. 이천팔 년 출범한, 어, 이제 그 이명박, 어, 정부 같은 경우도 이제 서초라든지 이 강남의 에, 내곡동, 뭐 세곡동, 자곡동 등의 개발 제한 구역 땅들을 에, 수용해서 그것에 대규모, 어, 아파트 단지를 새로 공급을 하였습니다. 그러나 더 이상 이렇게, 어, 서울에서 개발 제약을 풀어서 개발 제한 구역을 풀어서, 어, 주택을 공급하는 것은 미래 세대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는 않을 겁니다. 이 개발 제한 구역이 이 도시의 연담화, 이 근접한 몇 개의 도시가 성장해서 서로 인접해 되어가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, 만든 것이라고 볼 때, 단순히 이 신규 주택 공급을 위해서 개발 제한 구역을 이 없애는 것은 난개발을 발생시켜서 도시 기반 시설의 부족으로 인한 이 교통 혼잡을 야기하고 환경 어, 오염이라든지 이 주거 환경 악화 등 다양한 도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봅니다. 자, 그렇다면 유일하게 서울에서 주택 공급을 늘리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. 바로 재개발, 이 재건축 등의 정비사업 방식입니다. 자, 그런데 전임 박원순 서울시장 재임 동안 정비사업을 통해 공급이 거의 늘어나질 못했죠. 그러한 상황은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해서 반전이 되기 시작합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, 어, 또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 다시 그 서울시장으로 당선된 현재, 어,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 당면한 공급을 좀, 어, 늘리기 위해서 전임시장과 반대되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공공기획으로 정비사업을 전폭적으로 지원해서 다른 정비사업 방식과 달리 신속히 사업을 추진하게 해서 신규 공급을 늘리는 모아타운 정책이 그겁니다. 뒤에서 이제 자세히 다루겠지만 이 모아타운은요, 이 재개발이 어려운 십만 제곱미터 내에 이 노후 저층 주거지를 한 그룹으로 묶어서요, 개발하는 정비사업의 일종이라고 보면 됩니다. 쉽게 말해서 이 소규모 뉴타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. 모아타운으로 지정되면 음, 지역 내 이웃한 다가구 다세대 주택 필지 소유자들이 이 개별 필지를 모아서 블록 단위로 공동 이 개발할 수 있어서 새롭게 아파트를 짓는 것이 가능합니다. 이 서울시는 이 모아타운을 통해서 보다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재개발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지 못한 원인이 되었던 이 노후도 요건을 대폭 완화하고요, 사업 추진 절차를 간소화함으로써 해당 지역 주민들이 정비사업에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정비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서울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, 총 이 삼만 호에 달하는 주택 공급을 목표로 모아타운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 어, 앞에서 이제 살펴본 신통기획 같은 경우 오만 가구 공급이 목표인데, 주로 전임시장 재임 당시 해제된 이 재개발 구역을 중심으로 사업이 펼쳐진 겁니다. 즉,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, 어, 주거 환경 및 기반시설이 열악한 지역에서 주지, 주로 추진이 됩니다. 그러나 모아타운은요, 비교적, 어, 신통기획 사업구역보다는 주거 환경이 다소 양호합니다. 뒤에서 이제 살펴보겠지만 이 주택의 이 건물 경관 연수 및 노후도, 어, 비율을 대폭적으로 완화해서 기존의 방식이라면 도저히 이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없는 지역도 정비 사업을 통해 공급을 늘릴 수 있습니다. 그야말로 신규 주택 공급을 확대를 위해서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. 앞에서 언급한 개발 제한 구역 등의 농경지를 수용함으로써 대량으로 신규 공급하던 시기는 지났습니다. 토지를 수용하는 과정에서의 비용 증가와 그 보상금이 다시 서울 부동산 시장에 투자를 해서 시장 가격을 올리는 등 악순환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뿐일까요? 그 신도시를 건설하는 과정에서의 이 도시 기반 시설을 다시 만들어야 하고, 어, 서울의 업무지구와의 직주 근접을 위해서 뭐 지티엑스와 같은 교통시설을 만들어야 베드타운을 막을 수가 있을 겁니다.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 고비용 이 주택 공급 방식입니다. 자, 이제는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. 어, 신규 택지 개발보다 더 손쉽게 주택 공급을 늘리는 유일한 방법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인 모아타운 정책입니다. 이 도시에 어지간한 기반시설이 있기 때문에 훨씬 비용이 덜 들고요. 주로 이 저층으로 되어 있는 주거단지를 삼십 층 정도 건물을 올릴 수 있는 용적률을 적용을 해서 이 주택 공급을 늘리는 것입니다. 이 도시정비법의 규제를 받는 일반적인 재개발, 재건축보다도 훨씬 노후도 완화 및 이 심의 절차 단축 등 이 사업 기간을 단축해서 빠르게 공급을 가시적으로 증가시킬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이 모아타운 공급을 삼만 가구를 목표로 했는데 현실적으로 삼십 년 경관연수 노후도를 충족하면서 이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지역은 현 시점에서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. 지금부터 십 년 후라고 한다면 모를까 신규주택 이 수요가 많은 서울에 어, 일반적인 재개발로서 공급을 빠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. 이 점에서 모아타운 정책이라는 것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첫 번째 에, 주제인 모아타운 도시 정비에 대한 부분이 에, 과연 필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이상 쏙쏙 부동산이었습니다.